세 왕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과 다윗, 그리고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책입니다. 각 왕들의 기질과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을 비교하며 기록한 책입니다. 사무엘상 30장과 31장의 본문을 묵상하다가 갑자기 이 책이 떠올랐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 마지막으로 광야에서 하는 전쟁과 승리의 장면이 사무엘상 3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참으로 비참하게 전쟁에서 죽는 장면이 사무엘상 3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끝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향해 매일 매순간 달려가는 것임을 기억할 때 오늘 인생의 한 부분을 마무리하고 있는 두 왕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은 오늘을 살고 있지만 늘 끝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하는 본문입니다. 또한 이 전쟁을 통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윗이 아기스를 떠나 자기들의 가족이 머물러 있던 곳 시글락에 사흘 만에 도착합니다. 돌아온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불타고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그들의 성읍을 불태웠고 그들의 아내들과 자녀들도 모두 잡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고통스러워 소리 높여 울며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6절에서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두 아내가 잡혀갔기에 그에게 닥친 위기와 슬픔도 매우 컸을 것입니다. 그때 상황을 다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다윗이 보인 반응은 아름답습니다. 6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불행, 두려움, 공포, 그 앞에서 우리는 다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내야만 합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8절에 그는 여호와께 묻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 이 상황을 묻지요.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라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십니다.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급한 상황입니다. 몸이 먼저 움직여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추격하기를 묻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올려드리는 행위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니, 추격하지 마, 그대로 멈춰 라고 하셨다면 아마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멈춰 섰을 것입니다. 사울과 다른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가고 서는 모든 걸음이 하나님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힘을 내 그들을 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애굽 소년 하나로 인해 그들은 아주 순적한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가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볼 수 없는, 알 수도 없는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다윗은 그 사실을 알았고 믿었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대로 행하며 살았던 사람이지요. 마지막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후의 다윗의 행동입니다. 힘에 겨워 함께 싸우러 가지 못한 200명의 사람들을 대하는 그의 모습에서 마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21절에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이 일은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동일하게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라면 싸우러 가지 않은 사람들은 싸우러 간 사람들보다 적게 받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법으로 그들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왕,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왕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책 세 왕 이야기에서 제가 깨달은 점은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보화를 담은 질그릇으로 우리가 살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질그릇임을 고백하고 내 자아, 내 욕심, 내 생각, 나의 질그릇됨이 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버릴 때 내 안에 이미 존재하시는 보화 되시는 하나님, 그분이 드러나진다는 사실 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드러나지실 때 내 삶이 가장 평안하고 아름답지 않던가요? 다윗은 그 진리를 깨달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날마다 성장했고, 사울은 그 진리에서 벗어나 여전히 깨지지 않는 자신의 질그릇만을 고집하다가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다윗을 향한 시기와 질투가 사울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사울 자기 자신보다 크신 하나님을 그는 제대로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스로 무너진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 요나단이 보았던 하나님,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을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마치 퍼즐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퍼즐판에 우리는 어떤 모양, 어떤 위치에 있는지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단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놀라운 퍼즐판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매번 경험하고 고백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은혜 아래서 우리는 매 순간 자라남, 성장하는 하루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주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올려드림으로 오늘만큼 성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